요즘 일교차가 크다 보니 올해 독감은 예년과 달리 여전히 기세가 등등합니다.
이례적으로 사월에 이 차 유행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달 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중학교 수업 시간, 여기저기서 연신 기침하는 학생들의 독감에 걸려 결석한 학생 자리도 눈에 띕니다.
목이 많이 부어서 기침을 많이 했고요. 가만히 있어도 목이 아팠어요. 밖에도 못 나가고 집에만 있었어요.
이 학교에서 독감으로 결석하는 학생은 하루 세 명 안팎. 충북 초중고등학교에서만 무려 오백여 명이 독감으로 학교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는 손으로 가리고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어, 타인들한테 많이 전염 확산이 되는 걸 방지하고 있고요. 혹시 이제 증세가 심한 학생들은 등교 중지 조치를 하고.
특히 예년과 달리 올해 독감은 사월 들어서도 기세가 꺾이지 않고 이례적으로 이 차 유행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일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까지 벌어지는 데다 잦은 황사와 미세먼지에 꽃가루까지 날리면서 쉽게 걸리고 잘 낫지도 않는 겁니다. 더구나 세 종류의 독감 바이러스가 한꺼번에 유행하고 있어 독감에 걸렸던 환자가 면역력이 떨어져 또 걸리기도 합니다.
한 가지 독감을 앓고 나도 또 다른 거에 걸리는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떤 애기들은 두 가지를 동시에 앓는 그런 경우도 있고.
질병관리본부는 올해 독감 유행은 이달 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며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